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총 십오 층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지도 정말 좋아요. 네, 바로 어, 중동에 위치해 있긴 하지만 신중동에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중동역도 걸어가실 수 있고요. 어, 인프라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신중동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하 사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주식 램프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하 사 층까지 내려갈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백 퍼센트 자주식은 아니고 기계식 주차가 조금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뭐 타입이 뭐 칠십구, 팔십사, 칠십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전용 칠십일 제곱미터 스물한 평이죠. 실평수 스물한 평, 어, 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벽면도 동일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공간 구조 보시면은 전용 면적 스물한 평, 이십팔 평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그냥 실평수로 보세요. 에이, 전용 면적 그대로가 실평수입니다. 스물한 평짜리 집이에요. 자, 전실 신발장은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수납 공간은 그래도 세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어, 이런 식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띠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예, 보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센서로 자동 중문이 아니고 반자동이에요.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리는, 네, 반자동식으로 삼연동 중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창, 어, 일단은 앞쪽이 도로가기 때문에, 어, 평생 막히지 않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생 막히지 않는 남서향입니다. 남서향. 예, 남서향으로 햇살 잘 들어오는, 어, 남서향 남향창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예, 외부 공기 안쪽 공기하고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주방에 환기창이 없어요. 주방에 환기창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기계적인, 예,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천장도 라인 조명 등 이쁘게 들어갔고요. 자, 보시면은 네, 요쪽이 이제 아트월 수 있는 공간이겠죠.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마감돼 있고요. 요 반대쪽으로 소파 자리는 삼, 사인용 소파 쓰실 수 있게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콘센트는 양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거실폭도 삼천육백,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삼천육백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예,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삼, 사인 가족도 무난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 없고요. 주방을 조금 크게 뽑았습니다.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주방이 <clears throat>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 이 공간을 조금 크게 뽑았네요. 어, 이렇게까지 크게 뽑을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주방을 크게 뽑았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 하부장은 조금 연한 베이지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네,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양문형 냉장고, 어, 냉장고가, 예, 김치 냉장고가 따로 들어가는 공간이 없어서 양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예요. 그래서 이쪽 공간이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를 쓰시라고 이렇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다 수납 공간으로, 그래서 상판 위로 전자레인지 밥솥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햇살 지금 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 슬슬 햇살 들어오기 시작해요. 시간대가 지금 열한 시 정도 됐거든요. 예, 남서향이기 때문에, 어, 열한 시부터 이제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하고 거실하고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은 그냥 뭐랄까, 예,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스물한 평 집이기 때문에 안방을 그렇게 크게 뽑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화장대를 놓고도 여유 공간이 이렇게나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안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쉽네요. 자, 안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해보면, 어, 사이즈가 좋아요. 침대를 놓고도 여유, 여유롭게 씁니다. 삼천육백에 자, 삼천육백에 삼천삼백 정도 되네요. 예, 이렇게 그래도 어, 굉장히 여유롭게, 아, 더블 킹은 아닌 것 같아요. 일반 사이즈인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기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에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어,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리고 샤워를 조금 할 수 있게끔, 어, 이쪽 여유 공간이 살짝 준비가 돼 있는데 뭐 큰 공간은 아니에요. 그래서 코너 선반 준비가 돼 있고요. 샤워는 가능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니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부부 욕실이었고요. 그리고 안방 맞은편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는 방이겠죠? 자, 보시면은 여기도, 어, 싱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이쪽으로 여유 공간 있게, 어, 붙박이까지 탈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아이디어 가구도 많이 나오거든요. 아이디어 가구 많이 쓰시면은 공간 활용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천칠백이 넘어야 돼요. 이천칠백이 넘어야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두 번째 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어, 입구 옆쪽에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여기 세탁실 쓰셔야죠. 자, 세 번째 방이 조금 독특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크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 아, 안쪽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뭐 이쪽으로 침대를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책상이나 붙박이를 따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가 이쪽으로 딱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갈 수 있는 베란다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대신에 요 철문은 실외기입니다. 실외기. 이게 작은 방 안에 이런 식으로, 예, 실외기실이, 어, 그래도 다행히 이거 철문으로 돼 있어서 소리 안 나게끔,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방 사이즈 생각보다 좋아요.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안쪽으로 저렇게 여유 공간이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입지, 여긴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자, 사천에 이천오백이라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타입이 몇 개 없어요. 예, 몇 개 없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돼 있고, 어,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예, 그래도 샤워 파티션만 안 쳐져 있지 완벽하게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네, 돼 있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막힘없는 도로가 남서향입니다. 햇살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가격도 대폭 인하했어요. 정말 저렴하고요. 이 신중동을 이용할 수 있는, 네, 신중동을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신중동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